오, 내려왔어.
쳐다보네.
나 뭐하고 놀지? 어. 근데 뭐해? 어? 뭐해? 아니 오늘 학교 못 왔는데 왔어. 왜?
어 뭐야 너 풀렸어?
키가 저 친구 크다.
무슨 소리야?
좀 또래보다 작은 건가요? 약간?
무슨 소리야? 같이 축구하자. 아니 축구 잘 못한다고. 막 몸싸움 때문에 못하겠는데. 못하겠는데. 나 축구 할 줄 모르는데.
어머.
계속 축구공을 이상한 데로 차가지고.
계속 쳐다봐요. 하고 싶은가 봐요.
응. 꽂아볼까? 꽂아버려. 나 뭐하고 놀지? 아우, 게임을 할까? 재미없는데. 심심한데.
그치. 또 놀 게 없으니까. 어머. 아. 어머. 숨어서 해? 아, 친구들 볼까 봐. 야, 더 이상한데? 더 이상해.
굉장히 자신감이 없구나.
실제로 지금 키 몸무게가 어떻게 돼요?
33에 지금 한 27, 8. 네.
평균보다 그럼 좀
초등학교 4학년인데 27kg면 네.
항상 그 키 순서가 거의 꼴찌였는데 그게 성진이가 앞으로 한 칸 올라온 거예요. 그래서 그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내 뒤에 누가 생겼다. 네, 하면서.
그래, 그런 거 의식할 때 있어.
네.
특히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한때 이 주먹의 힘이라든가 체구 같은 것들을 견주면서 너무 왜소하면 좀 치죠. 치인다는 표현을 쓰는데 좀 치일 수가 있어서 좀 영향이 있긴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게 다 우리 금쪽이가 친구들하고 잘 못 어울리는 모든 이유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. 근데 너무 걱정스러운 게 아이들이 이제 청소년 시기에 들어가면 아이들마다 조금 속도가 다른데요. 조금 더 빨리 조금 성숙해지는 애들이 있거든요. 걔네들이 봤을 때는 이게 같이 친구를 하거나 놀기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빨리 도움을 줘야지. 다른 걸 다 떠나서 얘가 괴롭고 힘들잖아요. 네.
아빠랑 배드민턴.
와. 짱 넓어.
짱 넓어?
네.
옷을 좀 벗을까?
아.
일로 와봐. 형제 봐봐. 이렇게 치면 돼.
네.
보이지 아빠 봐봐. 깃을, 털을 잡아봐. 해봐. 다시.
처음은 어렵지.
나 왜 이래 못하냐, 내가. 아, 진짜 나는 왜 안 되는 거 아빠 따라했는데.
아이.
자책을 한다.
답을 다 자기가 있다고 생각하나.
진짜 나는 왜 안 되는 거 아빠 따라했는데.
방산주 일로 와. 방산주 일로 와. 주워.
아이고, 포기해버리는구나.
주워. 일로 와. 왜? 그럼 왜, 상준아? 왜 그래?
아유.
안 맞아서?
아우, 땀 흘린다. 아우, 땀.
왜?
어우, 땀. 어우, 땀 흘려서. 땀 흘려가지고.
약간 좀 쉽게 좌절하는 또 스타일인가 좀.
왜? 그럼 왜, 상준아? 왜 그래? 뭐 한 거야, 지금? 아빠 뭐라 했어?
안 돼서.
어?
잘 안 돼.
손 만지지 마. 가만히 있어. 뭐 하는 거야, 지금? 너 계속 이러면 너랑 아무 데도 못 가, 아빠 그러면. 어?
이게 봐봐, 이게 기분 좋게 하는 게 꼭 마무리가 이렇게 돼요.
너 계속 이러면 너랑 아무 데도 못 가, 아빠 그러면.